산목련 꽃은 목련과 같이 생약명은 신이라고 합니다. 채취 시기는 봉우리가 아직 피지 않은 시점에서 채취해서 어, 약으로 사용을 하였다고 합니다. 맛은 맵고 약간 쓰며 성질은 따뜻하고 독이 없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목련꽃은 일반 목련, 백목련처럼 상처가 잘 나기 때문에 어, 이 산목련 꽃도 우리가 시들림을 하루 전날 했다가 이렇게 만들거든요. 그래서 펼칠 때 보시면 어, 꽃을 천천히 한 잎씩 펼쳐주는데 이게 시들림이 되지 않으면 꽃이 꺾어져 버려요. 안쪽으로 갈수록 꽃잎이 두껍기 때문에 수분이 많거든요. 그래서 꺾어지니까 우리가 시들림을 충분히 해서 손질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팬에 올렸을 때에 어, 처음에 똑바로 앉혀서 우리가 꽃을 올려주고요. 그리고 뒤에가 이렇게 살짝 수분이 말라서 빳빳해질 때까지 우리가 뒤집지를 않습니다. 뒤집지 않고 꽃 모양이 잡히게 만져주고요. 그리고 나서 뒤에가 약간 어, 베이지색처럼 이렇게 미백색이 되죠. 그렇게 바뀌었을 때 그때부터 뒤집어 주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내려서 식혀줄 때에는 <clears throat> 완전히 식혀주시는 게 좋은데요. 어, 북한에서는 함박꽃 나무를 목란이라고 이렇게 부르고요. 북한을 상징하는 국화로 정해져 있습니다. 어, 함박꽃 나무는 어, 오월에서 유월에 피는 꽃으로 요즘 한참 피고 있습니다. 어, 함박꽃이라는 것 이름은 통나무로 파서 만든 나무 그릇 함지박과 비슷하다고 해서 닮았다고 해서 이렇게 함박꽃이라고 이렇게 부르는데요. 함박꽃은 원래 산에서 자라는 작약과 어, 집에서 기르는 작약의 꽃을 같이 통칭해서 우리가 함박꽃이라고 부르는데요. 실제로 산목련 나무꽃과 풀인 작약의 꽃 모두 같이 펼쳐놓고 보면 함지박과 닮은 모습이에요. 산목련은 주로 깊은 산 중턱의 골짜기에 그늘진 곳에서 잘 자라는 특성이 있고요. 어, 물을 좋아하는 것 같아요.
낮은 산에서는 볼 수 없는 게 특징입니다. 그리고 집에서 기르는 목명, 백목련과는 달리 강한 햇볕 아래에서는 잘 자라지 못하고요. 반 그늘진 곳에서 잘 자라고 비옥하고 수분이 많고 배수가 잘 되는 곳에서 어, 자라고요. 통기성이 좋은 토양에서 잘 자란다 이렇게 알려져 있습니다. 공해에도 매우 약하기 때문에 소공기가 있는 해안가에서는 잘 자라지 못한다는 그런 특징이 있습니다. 채취 시기는 봉우리가 아직 피지 않은 시점에서 채취하고요. 어, 맛은 맵고 약간 쓰면서 성질은 따뜻하고 독이 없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어, 혈액순환을 원활하게 하고 간을 맑게 하고요. 폐를 이롭게 하고 기를 조화롭게 한다고 이렇게 알려져 있고요. 감기나 두통, 축농증, 코막힘, 비염에 좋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그래서 효능만 보면 백목련과 비슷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집중력이 떨어져서 어, 그럴 때에 어, 집중력이 떨어지는 것을 예방해주는 그런 효능이 있고요. 피부 노화를 방지하고 이뇨작용도 있습니다. 어, 이렇게 목련꽃을 보시면 색이 거의 미색으로 됐고요. 어, 흰색 꽃은 조심스럽기도 하지만 이렇게 열에 조금 약하고요. 그래서 꽃을 보시면 처음에 순백의 꽃이었는데 이렇게 완성되어 가는 과정에서 보시면 미백으로 이렇게 바뀌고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제벌을 할 때에는 빨리 손놀림을 해서 예, 저어 주셔야 돼요. 처음에. 그렇지 않고 팬에 계속 오래 머물게 되면 어느 한쪽이 갈변이 되거든요. 그래서 올릴 때마다 바로 앉혀서 올려주시고요. 그리고 고온도금은 우리가 빠른 손놀림으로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고온도금이 끝나고 나면 내려서 완전히 식혀주고요. 잠재우기는 우리가 삼십 분 하시면 됩니다. 어, 색이 조금 마음에 들지 않을 수도 있는데요. 어, 아이보리색으로 또 다간에 우렸을 때에는 흰 꽃으로 하얀 꽃으로 다시 피어나거든요. 예, 그러니까 어, 한번 우려서 드셔보세요. 약성도 좋지만 어, 우리가 차의 향기가 굉장히 좋습니다. 그래서 생꽃에서 났던 그 달달하고 향긋한 향이, 부드러운 향이 우리가 꽃차를 우렸을 때에도 나거든요.
우리 꽃차를 만들어서 드실 때마다 어떤 꽃, 꽃마다 가지고 있는 향기를 음미하시면서 이렇게 차를 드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산목련 꽃을 만들어 보셨는데요. 제철에 만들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 한참 나오고 있거든요. 한번 만들어 보세요. 시청하시고 좋아요, 구독 부탁합니다. 감사합니다.